이거는 네, 해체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해체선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해체한다라고 무작정 그림만 보고 해석할 수는 없고 사람들의 기록을 보면 이 작살을 던지고 사냥을 하는데 똑같아요. 방식은 지금도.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위험한 일을 한 사람 누굴까요? 보통은 작살잡이겠죠. 그래서 가장 위험한 일을 한 사람은 이 중에 몇 번을 가져가고 그 다음은 몇 번을 가져가고 이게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고래의 모습에다가 줄을 그어서 숫자를 써놓고 어떤 역할을 한 사람이 1번을 가져가고 어떤 역할은 2번을 가져가고 이렇게 이제 배분하는 거에 대한 기록이 있어서 이렇게 봤을 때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 한 점만 있으면 저희가 해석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지금 주안면 오른쪽에 보면 또 한 마리의 뒤집어져서 이렇게 몸에 선이 그어진 고래가 또 있습니다. 이 두 마리의 고래를 가지고 저희는 이게 해체선이라고 보고 당시 신석기 사회에서 아무래도 국가 형성 이전이기 때문에 배분이라던가 공동 작업에 대한 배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서 사회상까지도 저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이 그림은 저희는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선사시대 암각화 중에 고래를 다 확인을 했다고 보는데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암각화에서 고래 선사시대, 신석기 시대 고래 사냥의 모든 과정을 이 바위 한 면에 다 새겨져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부분을 중요성을 인정받아서 지금 유네스코에 등재를 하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이 고래만 가지고 등재하는 건 아니고요. 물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육지동물과 사냥, 신석기 시대 사람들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기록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리 유적에서 발굴되는 뭐 석기라던가 토기라던가 이런 것만 가지고는 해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그림으로서 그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기록이라고 보고 그 부분에 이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암각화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1971년 12월 25일에 보고가 됐어요. 발견은 아무래도 마을 분들이 계셨었기 때문에 암각화의 존재는 처음 70년에 이제 천전리 암각화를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반구대 암각화가 학계에 저는 이제 학계에 보고됐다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 이전에도 60년대도 그 이전에도 여기 계셨던 분들은 바위에 새겨진 그림에 대한 존재는 알고 계셨어요. 다만 이게 학술적으로 어떤 건지 어떤 시대적 배경인지 어떤 기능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뭐 그런 연구가 안 되었던 거지 알고는 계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발견이라는 말보다는 보고라는 말을 이제 주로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랬을 때 이제 시대적인 논쟁이 조금 많았었어요. 신석기와 청동기. 그렇지만 지금은 현재는 이제 신석기라는 부분에 있어서 몇몇의 학자, 연구자분들은 여전히 이제 청동기를 얘기를 하지만 저는 신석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그때 당시 제기됐던 것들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배를 만들어서 바다를 가느냐, 불가능하다라고 했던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배 그림이 있습니다. 배 그림이 있고 아까 이제 고래 옆에서도 배가 그림이 있었고요. 그러다가 2000년대가 넘어가면서 창녕에 있는 비봉리라는 유적이 확인이 돼요. 발굴을 하게 되면서 7000년, 지금으로부터 7000년 전쯤의 지층에서 통나무로 만든 배가, 나무로 만든 배가 확인이 되고요. 울진에서도 나무로 만든 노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흑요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흑요석은 굉장히 우리 활쏘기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네.
화살총 만드는 그.
네, 흑요석이 구석기 시대 유적에서부터 등장은 하긴 해요.
예.
구석기 시대 거는 확인을 해보면 흑요석은 화산 지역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원산지가 확인이 되죠. 이제 성분 분석을 하면은 그 어느 지역에서 나온 건지를 알게 되는데 구석기에서는 대부분 백두산입니다.
음.
부산에서든 대구에서든 나오는 흑요석은 백두산에서 나온 흑요석인데요. 신석기가 되면 유적에서 부산하고 이제 동해 남해 쪽에 있는 유적에서 나온 흑요석이 일본에서 온 흑요석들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때는 이미 지형이 바뀌어서 일본과 한반도는 바다입니다. 그러면은 서로 왕래가 있으려면 걸어갈 수 없잖아요. 이미 배를 이용하는 교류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증거 자료로도 유적에서 출토가 됐어요. 그리고 고래를 사냥한 게 아니라 죽은 고래가 밀려 표류한 고래를 잡은 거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셨어요. 근데 2000년 이후에 울산의 황성동 유적이라는 곳에서 고래뼈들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고래뼈는 사실 동해나 남해나 이 패총 유적에서는 자주 나와요. 그 개체수가 꽤 여러 개가 나온다고 했지만 황성동에서는 꼬리랑 어깨뼈에 이제 사슴뼈로 만든 작살이 박혀 있는 채로 나오게 됩니다. 그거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도구가 꽂혀 있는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나이스. 이 찍히는 줄 지키는지 모르겠네.
잘 알겠습니다.
많이 맞추세요. 화살 잊어먹는다.
아니, 몇 발을 집어놨어요?
다섯 발에 다섯 발, 그.
해야 되는데, 그죠? 그죠? 분명히 내가 그 심은하게 올라올 안 오더라고, 그게.
식당 있는데,
저쪽이 좀 쉬는데 많이 오더라고요. 다 물어가지고 말라져 보는 거야. 마음을 다 비우고 쏴야 되는데, 맞추려고 쏘면 안 맞아요.
됐다.
좋습니다.
아, 옥 교수님 때문에 못 이기고.
아, 아이고.
집중. 아, 교수님 뭐 이렇게 잘.
한 명 누가 이제
할 수 없이 지금까지는 연습으로 하고.
관중.
아니죠. 어차피 다음 주 쏘면 되니까. 아, 넌다고요?
다음 차 교수님.
그럼 세 팀이면 한 명씩 마음에 드는 사람 들어가 있어요. 한국사 제일 못 쏘거든요. 한국은 내가 안 쏘고 제일 안 쏘고.
아까 짧았죠? 네, 짧았어요.
뭐
다음 이 교수님.
살이 되는구나. 줄로 딱 끊어야 돼.
자, 명칭 생략합니다. 21번.
이것은 별로 아니고 쉬어서 얼마 한 본인은 진짜 뭐 팅이라는 건 튀는 소리도
뒤로 갔습니다.
다음.
다르더라고. 딱딱 하고.
아니, 아까 소리가 우리 쏠 때는 빡빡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관중했습니까?
아니, 조금 모서리 맞았어요, 뒤로. 조금.
우리 주차장에 물어보는 게 싫어하는데
뒤로 갔어요.
다음.
이 동네 모기들이 또 손님 그때 하시네. 우리는 전혀 안 물본다.
좋아요. 관중.
뛰는 소리.
다음.
활을 평생을 배우는 거다.
조직을 만들었고, 그리고 지난번에 양평정에 가가지고 단오 대회를 했습니다. 요 속에서 저희가 이제 그 국궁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그 과정 속에 지속 가능한 국궁 발전과 국궁의 관광 자원 활성화를 위해서 몇 가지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서 이제 국궁을 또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중장단기 계획 같은 거를 저희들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거기에 이제 대사례 재현과 향사례 발굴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사례는 그 재현이 그 국가 차원에서 문화재청과 서울시에서 좀 돈을 지급해가지고 하기는 했어요. 꽤 오래전에 했는데 이것도 지속할 것인가. 원래는 계획이 돼 있었습니다. 서울시하고 하기로 하고 경희궁에서 이제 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걸 못했고, 그러니까 향사례도 이게 김종직 이후로 조선시대에 거기서 전국적으로 이제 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것과 우리 활터의 문화하고 상당히 밀접한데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는지 우리가 지금 잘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향음주례, 우리가 술 먹는 법도나 활쏘기 하는데 상당 부분은 있을 것이다. 우리 활쏘기의 전통에 이 부분이 연결이 돼 있을 거니까 활쏘기 정체성을 위해서는 향사례라는 걸 반드시 해보자. 이런 거를 그 내용 속에 저희가 이제 담았습니다. 그래서 관광화 단기 계획, 그러니까 대사례 같은 거 한번 했었으니까 한번 그거 한번 하면 되고, 백일장이니, 그다음에 또 단기 계획, 활쏘기를 문화적으로 해서 요거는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저쪽 문화재청하고 얘기를 해서 국궁 프로젝트를 하면서 세미나 같은 것도 한번 해야 되는데, 우리가 국가 문화재가 됐는데도 뭐 한 번도 지원받은 적이 없고, 그리고 뭐 다양한 것들을 저희들이 활성화 이제 단기 계획을 세우고, 이제 중장기 계획으로 향사례라는 거를 만들고, 아까 우리 차 속에서도 활터 순례 코스를 좀 만들어서 100개 정도라든가 뭐 100년 이상 된 활터 한 50개 정도를 이렇게 잘 만들고, 그래서 우리 그걸 순례하는 그런 코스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사업도 좀 해보자. 그리고 군대에다가 활쏘기를 정례화하는 거를 좀 만들어보자. 그래서 중간에 제가 이제 육사 교장도 만나고, 그리고 다음번에 이제 스케줄 상으로는 국방부 장관을 만나서 좀 뭔가를 해보자. 이런 계획을 저희들이 오며 가며 1년 동안 이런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가시죠. 예, 제가 찍고 또 교대로 한 찍고 그러죠. 그래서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차 교수님.
차 교수님. 여기 뭐 커피도 있고 세제도 있고,
아, 정말 많이 하시네.
그다음 여기도 있습니다. 이거는 비트.
이거 안 가져가면 안 돼.
뭐라도 하나 가져가시죠.
아들한테 그냥
아니 뭐 그 정에 필요한 건 없습니까 혹시?
저게 이거나 가져가서 저게 갖다
오케이. 그래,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김기훈, 그 다음에, 아이고, 아니다. 공중실 선생님이 14, 4, 순서가 바뀌었다.
아이고, 3등, 3등, 4등.
아이고, 저는 좋은 거 가져갔습니다.
그거 안 한답니다.
안 한대요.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예, 미안합니다.
차 갖고 오신 분들은 무거운 거
이게 남는 겁니까?
예.
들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강요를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어제 워낙 집에 쌀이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여기도 보이죠, 이거. 아니, 예.
근데 가동상도 있긴 있습니까?
예.
사장님? 가동상이 있긴 있어요.
다 있습니다. 이거 다 돌아갑니다. 걱정하지 마시소. 그 다음에 김기훈 선생님, 11조.
예, 예, 예.
고르시소.
저는 이거 강남빵 하나만 주세요.
강남빵?
예.
강남빵 괜찮을까요?
아니, 없어.
이거는 그냥 나중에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거기 앉으면 돼, 형 저쪽에 앉아. 그거 하나만 주세요.
예.
예. 요거만 들고 갈게요.
다 들고 와있어, 저기. 저기 봉투까지 있다. 요거는 나중에 차에 가실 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차에.
사진.
그 다음에는 누가 있나? 김기훈 선생님까지 했고, 그 다음 10중이 황현이 없다. 그 다음에 7중 있네요. 나 교수님.
우리 집사람이 뭘 더 좋아할까? 누가 이거 좋아할까?
그거는 똑같은 겁니다. 세제.
하나 이거 샤프란 하나 갖고.
그거는 1+1으로 우리 셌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1.
이렇게.
회피용 이게 모기 물리는 거죠?
예, 예. 모기 방어제.
모기. 이거 모기.
자, 그 다음에
모기.
김규 선생님 아까 하셨죠?
예, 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김만규 선생님하고 최석규 선생님 내나 시수가 옵니다.
네.
최석규 선생님 오늘 쏘셨는데, 그죠?
네.
애들이 안 줘.
최석규 선생님 뭐 하나?
네?
샤프란.
예, 그거 주세요.
사프란?
<laughs>
이거는 1+1으로 샀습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두 개 드시면 되겠습니다.
빈집에 소 들어왔네, 이거. <laughs>
또.